스마트한 셀카봉 삼 종 여행과 액션 촬영 필수 아이템을 리뷰합니다. 수중 촬영의 새로운 기준, TELESIN 부력바를 소개합니다. 혹시 물속에서 카메라가 가라앉아 난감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 혁신적인 장비는 뛰어난 부력으로 카메라가 물 위에 안전하게 떠있게 하여 분실 위험을 줄여줍니다. 무선 원격 제어 기능은 수중에서도 손쉽게 촬영을 가능케 하여 어느 상황에서든 안정된 영상을 제공합니다. 또한 고프로 히어로 구부터 십삼까지 완벽 호환됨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TELESIN 부력바 셀피 스틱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모험이 더 안전하고 즐거워질 것입니다. 지금 바로 새로운 모험을 시작해보세요. 여행이나 촬영 현장에서 장비 챙기는 일이 번거로우셨나요? 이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PGYTECH MantisPod 전원 삼각대를 소개합니다. 이 만능 삼각대는 다양한 카메라와 스마트폰을 동시에 지원하며 장비를 간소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원격 제어 기능으로 촬영의 불편함을 최소화하며 사분의 일 어댑터 덕분에 다양한 환경에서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PGYTECH MantisPod와 함께라면 촬영의 자유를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다양한 액션 카메라의 완벽한 동반자, 인스타 삼백육십 셀카봉 삼각대 액세서리를 소개합니다. 여러 종류의 삼각대를 챙겨야 하는 번거로움과 호환성 문제로 스트레스 받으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제품 하나로 모든 고민이 해결됩니다. 디제이아이, 인스타 삼백육십, 고프로 등 다양한 브랜드의 액션 카메라와 완벽히 호환되는 이 셀카봉 하나면 필요한 모든 장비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촬영이나 여행 시 짐을 줄여주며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단 하나의 만능 도구를 선택해보세요. 편리함을 직접 경험하실 차례입니다.